그 터에서 뭔가가 자꾸 발동이 걸린다. 내가 이런 느낌이 자꾸 오거든요. 터에서. 아니야. 그러니 이 터에서 좀 할아버지가 괘씸하다고 좀 나오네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아, 올해가 굉장히 어렵다. 힘들고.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계속 넘어넘어서 보니 고비가 많고 힘들다. 금전적으로도 나갈 일이 많고 손재가 많아서 어려운 수준이다. 그러신데 신경 쓸 일이 자꾸 많이 생긴다. 뭔가 내 장사를 하고 내 업을 해야 되는 형국이다 보니 내 가게를 하고 내 터에서 내가 뭔가를 손님을 맞이하고 서비스 업종 그런 쪽으로 종사를 하시면서 간다 이런 소리도 나오는데 직장을 다니시는 건 아니고 내 뭐 업을 하시는 거 맞죠?
아, 네, 제가 에스테틱 피부샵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.
근데 이 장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손님이 또 예전 같지가 않고 오는 것도 내 장사나 내 업 자체가 힘들다 보니 이것저것 점을 좀 보셨는지 타로도 보고 뭐 철학도 보고 뭐 사주도 보고 여러 가지 봤지만 대체 답이 좀 안 나와. 그쵸?
아, 진짜 선생님, 진짜 제가 벼랑 끝까지 지금 내몰려가지고 진짜 올해 딱 올해 들어와가지고 아, 무슨 귀신 쓴 것 마냥 쉰 날이 더 많아요. 일한 날보다 지금.
그 터에서 뭔가가 자꾸 발동이 걸린다. 내가 이런 느낌이 자꾸 오거든요. 터에서. 이 터에서 발동이 걸린다라는 게 뭐냐면 이 터라는 거는 내가 하는 곳, 내 공간, 내 지금 직장, 내 사업 공간인데 이 터에서 딱 멈춰 있어요. 그러다 보니 귀신 영가도 많이 끓고 있고 플러스 뭔가 이제 이런 부정이 많이 들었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목신부정, 뭐 쇠부정, 물부정, 터부정, 부정이 많이 들었어. 그러니까 뭔가 터에서 자꾸 요라는 소리가 난다든지, 뭐 예를 들어 전기, 누전, 내진, 누수 이런 등등등등 것들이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.
지금 말씀하신 게 지금 다 이 7개월 정도 이 상간에 지금 다 벌어졌어요, 선생님. 아니, 처음에는 이제 저희가 기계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누전이 됐어요, 한번. 근데 이게 한번 딱 떨어지고 나니까 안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
근데 이거는 이제 하여튼 지금 누전이 되고 누수가 된 부분이잖아. 근데 이거를 본인께서 이제 좋은 날에 어떤 귀신의 발동이 없는 또 어떤 터에 발동이 없는 그런 날과 그런 시와 그런 걸 잘 뽑아서 공사도 좀 하고 이렇게 하셨어야 되는데 전혀 모르시고 그냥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거야. 했는데도 잘 안 되고 자꾸 돈 들어갈 일만 생기고 자꾸 이제 한 푼 벌어서 세 푼, 네 푼을 써야 되는 형국이다 보니까 본인도 좀 답답해서 뭐냐 그러시는데 이거는 터에서 보니까 옛날부터 장사하는 집이나 사업하는 집은 터를 잘 마련해서 터에 대우를 잘해야 된다 그랬거든요. 근데 이거는 터에서 좀 걸려드는 부분이라서 터를 조금 손을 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고사나 내지는 터에다가 뭔가 정성을 좀 대령을 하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, 본인의 터가 아니잖아요. 이거는 내가 사거나 매매한 터가 아니라 내가 월세로 잠깐 차임으로 들어간 건데, 이 터를 내가 지금 보기에는 지금 본인이 계신 터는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깨비터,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밤낮 할 것 없이 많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터인 것 같고, 기운 자체가 굉장히 세게 보여요. 그러니 이 터는 좀 잘 달래서 잘 안 쳐야 되는 그런 터인데도 불구하고 본인께서 모르다 보니까 자꾸 속상할 일이 좀 생긴댄다. 아니야. 그러니 이 터에서 좀 할아버지가 괘씸하다고 좀 나오네요. 이 터는 할아버지 터인데 좀 괘씸하다고 나오고 좀 마음이 좀 그렇게 좀 좋지가 않고 등 돌아 있는 형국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터를 아예 나오든지 권리금도 못 받고 나오든지, 아니면 진짜 내 말대로 제 말대로 잘해서 어떻게든 좀 내가 투자한 돈을 뽑고 어떻게든 좀 잘 운영해가지고 앞으로 좀 좋은 손님들 또 많은 사람들을 상대로 본인이 조금 능력을 키워가지고 그렇게 하든지, 그런 부분은 이제 본인 선택인데, 제가 보기에는 일단 터에서 막는 것 같습니다.
지금 대출도 받아놓은 상태에서 진짜 올해는 막 진짜 죽고 싶더라고요. 왜 나한테 자꾸 이런 일이 생기나. 그리고 이제 저희 상가가 이렇게 모여있는 그쪽에 이제 상가주가 있잖아요. 저희 이제 임대해주시는 주인분 아저씨가 원래 이제 할아버지, 그분이 갑자기 돌아가시고 나서 이 건물에서 지금 난리가 막 진짜 좀 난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집만 유독스럽게 막 지금 더 난리가 난 거예요. 이것 때문에 제가 막 진짜 점집이라고 처음 가보고 막 가봤는데 전부 터고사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막 인스타로 이제 선생님을 이제 처음 보게 됐었는데 좀 너무 이제 막 좋아 보이셔가지고 기운도 너무 좋아 보이시고 해가지고 이걸 신청을 했어요. 한 번 더 확인받고 싶어가지고 이게 진짜 맞는지.
맞아요. 터는 조금 그런 식으로 좀 해야 되는 건 맞고요. 어쨌거나 대신 이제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
좀 더 상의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.
터는 일단 문제가 되는 건 맞습니다.
아까 터고사 그런 거 하면 그래도 좀 이게 좀 상황이 좀 나아질까요?
근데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예를 들어 100군데가 있어요. 장사하는. 100군데가 다 터고사하면 다 잘 되냐? 그거 아니죠. 근데 이런 게 있어요. 터에서 이게 문제가 돼서 터고사를 지내야 되는 거냐? 이건 기본적인 거. 공통적인 의미로 터고사를 지내는 거야, 터에. 그래야 첫 번째 단추는 깨어진 거고, 두 번째는 내 운도 좋고 나아가서는 지금 시국적인 운도 좋고 이런 것들이 다 맞아야 되거든요. 근데 터고사를 왜 공통으로 보냐면, 기본으로 보냐면, 터에는요, 예로부터 원래가 사람이 아닌 누군가, 땅의 주인은 누군가가 있다. 뭐 이런 의미로 좀 봐요. 절대적인 해석으로 보면. 그러니까 이걸 너무 이제 철학적으로 가면 좀 어려운 얘기인데, 어쨌거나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그 터에는 하여튼 뭔가는 있다, 존재한다. 그래서 그 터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이 안 되게 고사를 고한다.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죠. 그렇죠? 이게 공통적인 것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뭐.
아무튼 잘 생각해 보시고 어디 가서도 혼자 하실 수도 있지만 하여튼 전문가와 좀 잘 상의해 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제가 요거 다시 연락을 지금 얘기해.
아, 네네. 근데 또 방송이니까 연락을 주셔도.
그러면 제가 다시 연락을 한번 드릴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